안녕하세요. 디아이티웍스 기술지원팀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메뉴 탭을 생성하고 생성한 탭에 작업자가 자주 사용하는 기능을 넣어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뉴 탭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선택하고 빠른 실행 도구 모음 사용자 정의 기능을 실행합니다. 리본바 사용자 정의에서 Tooltips를 설정합니다. 새로운 메뉴 탭을 생성할 위치를 선택하고 새 탭을 선택하면 New tab이 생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으며 이름 변경 기능을 실행하여 생성된 탭의 이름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새 그룹 기능을 이용하여 자주 사용하는 기능의 위치를 지정할 수 있으며 새 탭 안에 그룹은 여러 개를 생성할 수 있고 이름 변경 기능을 이용하여 그룹별 이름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명령 선택에서 모든 명령을 선택하고 그룹에 넣을 기능을 찾아 추가 버튼을 누르면 선택한 그룹으로 기능이 들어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그룹상에 맞는 기능을 적용합니다. 자주 사용하는 기능을 그룹별로 적용한 후 확인 버튼을 누르고 파일 메뉴에 환경 설정에서 내보내기 기능을 이용하여 INF 파일을 생성합니다. 생성된 INF 파일은 파일 메뉴에 환경 설정에서 가져오기 기능을 이용하여 적용하면 자주 사용하는 기능이 적용된 메뉴가 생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